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.
그래, 임재천!
도끼, 양도끼, 양도끼, 양도끼.
할 수 있었잖아, 이 자식아!
자, 두칠. 아, 두칠 엔딩송 걸렸어요.
아, 안 됐다.
아, 두칠 엔딩 걸렸어.
난 안 됐어. 재밌었어, 그래도.
좋습니다, 좋습니다.
으아. 그 우는 거가, 아, 이걸로 우는 것도 웃겨가지고. 아, 나 조매력님 진짜 너무 좋아하는데. 내 트위치 거의 첫 팔로우인데. <laughs> 설마 나만 안 될 줄 몰랐어. 나한테 다음 기회가 어딨어. 에휴, 살면서 세션분들이랑 노래해본 적 없는데. 아, 얼굴이 너무 따가워. 얼굴 닦는 물티슈도 아닌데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. 아. 세수를 하고 오라고요? 아, 여기 화장실이 작업실 화장실이 <laughs> 동, 동파로 얼어서 물이 안 나와. <laughs> 요번에 또 얼었어. <laughs>
어, 얘들아, 도끼 운다. 울면서 노래 부른다, 도끼.
도끼 운다고?
어, 울면, 울면서 노래 부르는데?
뭐? 왜?
자기 그거 못 불러서 속상했나봐. 아, 매력님 팬이야, 도끼가? 아, 그럼 진짜 아쉽겠다.
아...
클립라이트님 지금이에요. 양도끼 방송 가서 저 우는 거 보세요. 어, 빨리 빨리 얘들아, 빨리 유도해. 채팅으로 유도해 빨리.
조용히 해! <laughs> 다 울었지 이제. 여러분들 웃으라고 울어줬어요. 우는 척.
저 이제 다 울었어요, 여러분.
눈물샘 메마름. 원래 그렇게 잘 우는 애 아님.
내 몸이 말을 안 들어. 널 좋아한다 하는데 내 눈은 네
매력이.
내 몸이 말을
아, 너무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. 너무 잘 들었어요. 아, 이게 이게 나 연말 송년회 마크 맵이 너무 감성적으로 예뻐서 음, 사람을 취한 사람처럼 가슴을 몽글몽글하게. 아, 왜 아직도 보고 계신 거예요? 제발 주무시러 가세요. 피곤하시잖아요. 몸도 아프시다면서요. 기침도 조금밖에 안 했다면서요. 그건 좀 다행이고. 아, 안 돼.
매력님이, 매력님이. 아.
몸이 말을 안 들어. 마음은 다 깔깔나는데 부끄러움만 다 새겨놔.